할렐루야. 유월 사일 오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잠언 십팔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람은 사이 존재라고 말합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서로 영향을 주고 영향을 받는 존재로 이 땅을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만드셨습니다. 삼위일체이신 하나님께서 자신의 형상을 따라 만든 아담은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 안에서 살아갈 관계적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또한 아담이 홀로 있는 것이 좋지 않아 하와를 만드심으로 관계성을 맺고 살아가는 존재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관계성을 벗어나 살 수 없는 관계적인 존재입니다. 오늘 말씀 이십이 절 이하에서 사람들과의 관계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부부와의 관계 안에서 살아가죠. 빈부의 차이가 있지만 다양한 사람들 속에서 살아갑니다. 친구와 친구들 사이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서로 연결된 관계 안에서 살아가지만 어떤 관계는 인격적이고 행복한 관계를 맺고 살아가고 어떤 관계는 비인격적이고 근심을 가져다 주기도 합니다. 사회학자 마틴 부버는 이러한 관계성을 나와 너 그리고 나와 그것의 관계로 구분해 설명합니다. 나와 너의 관계는 인격적입니다. 관계 자체가 목적입니다. 친밀함이 있고 배려가 있습니다. 하지만 나와 그것의 관계는 비인격적이고 상대를 수단으로 생각합니다. 나의 이익을 위해 상대를 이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누구보다 친밀해야 할 부부 사이임에도 불구하고 누구보다 멀리 있는 존재로 살아가기도 하죠. 나와 그것의 관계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십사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많은 친구들 속에서 어떤 친구는 형제보다 더 친밀한 존재로 관계를 맺고 살아갑니다. 나와 너의 관계입니다. 성도님들, 나와 너의 관계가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먼저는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 안에서 살아가십시오. 그리고 우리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나와 너의 관계로 살아가시길 소망합니다. 좋은 관계를 맺고 살아가기 위해서는 좋은 사람을 만나기 이전에 내가 먼저 좋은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먼저 나와 너의 관계를 실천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은 친밀함의 관계성을 맺고 살아가기 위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한 지혜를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좋은 이웃이 되기 위해서 먼저 듣는 것을 잘해야 합니다. 십삼 절 말씀입니다. 사연을 듣기 전에 대답하는 자는 미련하여 욕을 당하느니라. 듣는 것보다 말이 앞서면 오히려 관계를 그르칠 수 있습니다. 더 많이 들어야 합니다. 잘 듣고 공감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이십 절은 말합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잘 들어주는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귀를 크게 하는 자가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무엇보다 듣는 것을 잘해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상대방이 하는 말은 그 사람의 마음을 표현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하는 말을 잘 들어야 그가 가지고 있는 마음을 잘 공감할 수 있습니다. 말의 이면에 있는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할 때 그를 공감할 수 있고, 공감할 때 인격적인 관계, 나와 너의 관계를 아름답게 가꾸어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잘 듣는 귀가 보배입니다. 오늘 하루 듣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나와 너의 관계성을 맺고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의 입술을 지켜야 합니다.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은 우리의 입술, 혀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입니다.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나니 곧 그의 입술에서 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느니라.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우리의 혀는 힘이 있습니다. 말 한마디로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말 한마디로 사람의 심령을 죽이기도 합니다. 혀는 배의 키와 같이 큰 영향력이 있습니다. 선한 영향력을 끼치시겠습니까? 아니면 악한 영향을 끼치시겠습니까? 선한 능력을 발하기 위해서 우리의 입술에서 나오는 말이 선한 말이어야 합니다. 사람을 살리는 말이어야 합니다. 사람을 세워주는 말이어야 합니다. 바로 예수님처럼 말이죠. 예수님은 연약하고 상처받은 자들에게 큰 위로의 말을 전하셨습니다. 그들을 공감하셨습니다. 공감과 위로의 말씀으로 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오늘 우리의 입술에서 선한 말, 세워주는 말, 격려하는 말이 가득하길 소망합니다. 칭찬의 말 한마디가 고래도 춤추게 합니다. 격려의 말 한마디가 절망의 나락에서 건지기도 합니다. 오늘 하루 선한 말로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관계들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축복입니다. 은혜입니다. 그런데 그 축복과 은혜는 저절로 주어지지 않습니다. 수고와 헌신이 있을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아름다운 열매입니다. 그 관계가 진정한 축복과 은혜가 되기 위해서 내가 먼저 들을 귀가 있어야 합니다. 내 입에서 축복의 말이 흘러나와야 합니다. 내가 먼저 좋은 이웃이 되십시오. 내가 먼저 좋은 친구가 되십시오. 내가 먼저 좋은 배우자가 되십시오. 내가 먼저 하나님의 참된 자녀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좋은 관계를 맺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듣는 귀가 있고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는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상대방의 말을 들어주는 하루, 그리고 선한 말로 가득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